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너를 다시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이어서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하시는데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히브리어 언어로 엘샤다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초월성, 전능하신 능력을 나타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그 어떤 존재와도 비교될 수 없는 하나님의 초월성과 전능하신 능력, 그리고 영원토록 계시는 그 영원성을 상징하고 있는 이름이죠. 그런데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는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한 가지를 약속을 하십니다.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온다. 즉 민족을 이룰 거라는 말씀이고 자손들 중에서 왕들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땅을 그 민족들 너와 내 자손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이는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너를 향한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확신을 심겨주시는 것이죠. 야곱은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했었습니다. 라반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에도 도와주심을, 에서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에도 도와주셨던 하나님, 세겜에서도 다른 부족에게서 도와주셨던 하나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자신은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를 향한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데 자신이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신을 심겨주시는 겁니다. 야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게끔 하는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은 야곱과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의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계속해서 세워지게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다스리실 예수님께서 그 민족을 통해서 태어나게 하셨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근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 우리 자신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일을 이루어낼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모든 것이 가능하신 영원하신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해 보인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능력에 위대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사야서 26장 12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리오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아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위해서 모든 일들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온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시고 전능하시며 모든 것이 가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 주셔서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이 더욱더 중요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